농협 같은데 이런데 뭐 대기업 뭐 현대를 다닌다, 뭐 임원급까지 올라가지 못하면 퇴직하고 나서 할 게 없어요. 어디서 데려가요 그런 사람들을 나중에. 조동현님이 혹시 인서울 끝자락 사 년제 전기공학과 출신인데 전기기사로 실내 인테리어 기술직 밑바닥부터 또는 무난한 중견기업 전기기사는 스펙용, 둘 중 선생님이라면 어떤 선택하실지 궁금해요. 자, 우선 조동현님이 물어보시는 요지는 이건 것 같아요. 현장을 나갈 거냐? 아니면은 예, 사무직 뭐 이런 쪽으로 갈 거냐. 근데 저는 그런 기회가 오면 저는 현장을 갑니다. 내가 계속 전기 길로 가겠다 생각하시면 저는 현장으로 가요. 실내 인테리어 저는 합니다. 저도 예전에 현장에서 일했을 때 정말 현장이 싫어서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시설관리로 넘어갔지만, 아, 현장을 계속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있어요. 지금쯤이면은 기사 한 네다섯 명 이렇게 직원으로 두고 공사를 하고 있지 않을까? 십육 년 동안 현장에 있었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, 아니면 지금 뭐 어디 전기 소장 하고 있을까요? 아무튼 간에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. 어, 저는 인테리어 가요. 중견기업 들어가도, 아, 근데 직장인들 뻔해요. 뻔합니다. 진짜 어디 대기업 어디 진짜 임원급 아니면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. 그렇게 크게 차이 없습니다. 제가 볼 땐 그래요. 제가 볼 땐. 그 농협에서 제가 이제 시설관리 받지요. 농협에서 이제 총무과에서 전기안전관리, 방화관리, 승강기 안전관리, 고압가스, 그리고 그 외적인 시설, 모든 시설을 받는데, 농협도 좋지요. 뭐 나쁜 직업은 아닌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렇게 뭐 편하고 그런 직장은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렇게 편한 직장은 아니에요. 다 나름대로 고충이 있습니다. 고충이 있어요. 직장생활 다 똑같아요. 그래서 저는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도 안 부러워요. 제 친구들 중에 예전에 이제 삼성 다니던 친구 있어요. 뭐 생산직이었지만 그가 이십 대 때 삼성 다니다 나왔어요. 힘들다고. 돈은 엄청 벌었죠. 그 나이 때 제 친구들 중에서 제일 많이 벌었을걸요. 그런데 어, 여덟 시간 삼 교대 하는데 그냥 돈을 주는 게 그냥 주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다 그만큼 빼먹을 거 빼먹고 <laughs> 준다고 하더라고요. 농협도 마찬가지로 뭐 사무 정도 올라가면 연봉도 좀 돼요. 물론 밑에 직원들도 있고 한데, 아, 힘들어요. 자, 보세요. 직장 다닐 땐 좋아요. 그 뭐, 뭐 좋은 면도 많지만 제가 뭐 여러분들 뭐 대기업에 대한 이런 환상 같은 거 조금 깨드릴게요. 농협 같은데 이런데 뭐 대기업 뭐 현대를 다닌다, 뭐 임원급까지 올라가지 못하면 퇴직하고 나서 할 게 없어요. 의외로 기술직들이 길게 가요. 기술 있으니까. 어디 사무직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퇴직하면 끝이에요. 어디서 데려가요 그런 사람들을 나중에. 그렇잖아요.